일. 민족적 선택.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 선택을 받기는 했지만 이스라엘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 첫 번째 증거. 신명기 사 장 삼십칠 절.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두 번째 증거. 신명기 칠 장 육 절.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세 번째 증거. 로마서 십일 장 칠 절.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네 번째 증거. 로마서 구 장 칠 절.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다섯 번째 증거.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여섯 번째 증거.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뭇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니. 일곱 번째 증거. 이사야 십 장 이십이 절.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 직무적 선택. 왕, 제사장, 선지자 등으로 선택했지만 모든 왕, 제사장, 선지자가 모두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다. 첫 번째 증거. 예레미야 일 장 오 절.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두 번째 증거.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세 번째 증거. 요한복음 육 장 칠십에서 칠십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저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네 번째 증거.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다섯 번째 증거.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려놓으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여섯 번째 증거. 로마서 구 장 십칠 절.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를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일곱 번째 증거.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여덟 번째 증거. 출애굽기 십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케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삼. 구원적 선택. 특정한 개인들에 대한 선택이며 그들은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님을 다 믿으며 그들의 구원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첫 번째 증거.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두 번째 증거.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세 번째 증거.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네 번째 증거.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다섯 번째 증거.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결론은 선택의 종류에는 민족적 선택, 직무적 선택, 그리고 구원적 선택이 있다. 민족적 선택이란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 선택을 받기는 했지만 이스라엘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 직무적 선택이란 왕, 제사장, 선지자 등으로 선택했지만 모든 왕, 제사장, 선지자가 모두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다. 구원적 선택은 특정한 개인들에 대한 선택이며 그들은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님을 다 믿으며 그들의 구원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